크보파크입니다.
한화 이글스의 외국인 투수 킹험과 카펜터 두 선수가 부상으로 빠진 상황에서 한 외국인 선수가 한화 이글스의 인스타 계정을 팔로잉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인스타 계정을 팔로잉한 선수는 도미니카 출신의 우완 투수 예프리 라미레즈입니다. 예프리 라미레즈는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현재 엘에이 다저스 산하 트리플 에이에서 활약 중입니다. 신체 조건은 키 백팔십팔 센티미터, 몸무게 구십칠 킬로그램으로 체격 조건이 뛰어난 강속구 우완 투수입니다. 구종은 직구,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주로 던지며 가장 좋은 평가를 받는 구종은 체인지업입니다. 예프리 라미레즈의 올 시즌 트리플 에이 성적은 여덟 경기 중 일곱 경기에 선발로 나서 사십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이알에이 삼 점 칠육, 이 승 일 패, 피안타율 이 할 삼 푼 일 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프리 라미레즈의 한화 이글스행은 현실이 될까요? 여러분은 한화 이글스가 예프리 라미레즈 선수를 영입했다고 보시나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